연극 보이즈 인 더 밴드에서 생일 파티의 주인공 해럴드라는 친구를 연기했던 윤승우입니다. 저는 이번 작품, 이번 시즌에 처음 참여하는 건데 이 전 시즌에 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셨는지 공연을 하면서 거듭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. 그리고 매 공연이 제 생일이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다들 편지에 써주시는 말들이 생일 축하한다는 말이, 저는 그 흔한 말이 되게 행복한 말인지 이번 공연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. 해럴드라는 인물을 좀 이해하고 그리고 동성애 친구들을 이해하는데 처음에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결국 그들도 우리와 같은 그냥 평범한 한 사람이구나 라고 깨닫게 된 공연이었어요. 정말 많은 사랑 주신 우리 여러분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인생은 한낱 빌어먹을 웃음거리니까 여러분 마음껏 사랑하시고 많이 많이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 잘 찾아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무엇보다 건강하시고요. 고마워 자기야.
I am not perfect, but I am who I am. I rise and fall. But that's my life, my life. But that's my life.